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이십사 년의 마지막 날이에요. 어제 퇴근하고 안면도 아일랜드 리솜에 왔어요. 늦잠 푹 자는 이십사 년 마지막 날. 테라스 경치 보는데 너무 예쁜 거예요. 하뚜와 보내는 연말이 참 소중한 것 같아요. 아침부터 장난치는 우리. 내년에도 이렇게 재밌게 보내자.
왜 이렇게 뜨거워? 먼지 먼지 먼지.
일 층 테라스도 너무 예뻤어요. 밤낮 다 예쁜 아일랜드 리솜 복층. 올 한 해는 어땠는지 해변 걸으며 생각하게 되더라고요. 오늘도 남편 라따뚜이 씨는 저 담아주기 바쁘네요. 안면도에 왔으니 수산시장도 빠질 수 없죠. 수산시장 안에 있는 분식집 왔어요. 해산물 튀김과 떡볶이 꼭 먹고 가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저녁 먹으러 아일랜드 리솜의 시그니처 이글루 일루글루에 왔어요. 인스타로만 보다가 실제로 보니까 신기하더라고요.
어, 캠핑이다. 따뜻한데?
나라비라베라.
아, 빵도 나오는구나. 다 찍었습니다.
떡은 이렇게 넣어야 맛있고.
이글루에서 저녁 먹다가 일몰 보러 잠깐 나왔는데요. 해변에서 캠핑하는 느낌이더라고요. 내년에도 좋은 일 가득하기를 소원 빌었어요. 이천이십사 년 안녕.
안녕.
안녕. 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안녕.
소원 빌어.
소원? 오, 멋있다.
자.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래서 그 그릴에 있지. 소스통. 소스통이나 플라스틱 통.
없어요, 없어요.
없어, 안 있는 것 같아.
넣은 다음에 피뇨 할라 넣고.
음.
이게 샐러드를 넣어야 돼.
아,
난 샐러드는 싫어. 얘도 그거 알지? 감자도 야채로 미국에서 <laughs>
아, 그래? 감자야채야?
고기 맛있다.
집에다가 타코처럼
뚜이, 잘하는데.
뭐 간 안 봐도 맛있네.
열심히 하네.
닭볶음탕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일월 일일입니다. 오빠 몇 살이에요? 서른다섯인가요?
다섯.
나는 그럼 서른... 아니잖아, 오빠 서른여섯이잖아.
다섯이지. 바뀐 지 밥이 바뀌었는데.
토종닭 육개장 이런 거.
야, 이거. 신기하다. 어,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어? 이런 거 처음.
와, 첫 밥이네.
약 굴려서.
새해 첫 밥. 김치, 또 김치 또.
야, 김치가 끝내주더만.
일상유희에서 산 산모수첩 초음파 앨범이 도착했습니다. 짠! 이런 박스로 되어 있어요. 귀여워요. 짜잔! 아, 귀여워. 여기서 주문했어요. 공홈에서 하니까 십오 퍼센트 할인이 되더라고요. 하뚜! 따라라라따.
플러싱 중.
플러싱 중.
신기하지.
음, 아, 여기는 초음파 사진들 꽂는 거고, 음, 첫 기록. 아, 코멘트하는 그런 건 없네?
노코멘트야?
음. 오늘은 새해 첫 출근입니다. 원래 지하철을 타고 다니다가 지하철에 약간 불편함이 좀 생겨가지고 삼십 분 정도 더 빨리 가거든요. 이제 팔 주 차여서 뭔가 입덧이 생길 줄 알았는데 아직은 아닌 것 같아요. 잘 먹고 있고 새해 첫 출근도 화이팅 해보겠습니다. 와, 맛있겠다.
쟤 저 고백할 거 있어요. 저 팔주예요.
음. 음. 진짜 맛있네. Let's go! 팔 주차 오 일이고 오늘 이 주 만에 산부인과를 갑니다. 뚜이랑 같이 갑니다.
Let's go!
Let's go!
엄청 빨라졌죠. 귀여운 애기 잘 키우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자궁이 이제 이렇게 커진 거예요. 저희가 초음파 볼 때는 거의 아기를 확대해서 딱 아기 위주로 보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이 없어 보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엄마들 보기에는 아이고 왜 이렇게 좁냐 그렇게 생각하시는.
한시름 놨다 진짜. 와. 사 주 뒤에 오라고 합니다. 그 니프티 검사를 보통 하기도 하고 그러던데?
응. 그래?
한번 알아보고. 근데 그걸 보통 일 차, 이 차 나눠서 하는 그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긴 했어. 예. 귀여워. 팔다리가 생겼대, 탯줄이랑. 너무 신기해.
여기네.
아. 와우. <laughs> 아니, 제가 죠?
응?
네?
흑룡 좋아하겠다.
나 못 마시잖아.
이 정도면 괜찮아. 아니, 위에 크림이야, 심지어.
아, 그래?
크림 떠먹는 거네, 이거.
그래? 크림만 한번 먹어볼까?
음.
이렇게 먹어도 되나?
어. 근데 크림밖에 안 나와.
응. 땅콩.
응, 흑룡 먹어.
내가 엄청 좋아하는데?
응, 나는 내 스타일 아니다. 먹어. 난 땅콩 초콜릿인 줄 알았어. 흑룡 먹어.
음.
핵인데?
맛있겠다. 뭐가 많네? 샐러드를 먹어볼까요? 음. 음. 맛있다. 립스틱 바를 때 사람 입술마다 이 바르는 모양이 달라진다?
어. 어.
근데 나는 이렇게 생겼어.
어. 그러네.
그 무슨 개미알기처럼.
어, 그러네.
그치?
어, 톡 튀어나왔어.
그치?
어.
그래서 그 톡 튀어나온 이렇게.
쓰면 어떻게 썼을까? 하면서 가연이는 회사 편하게 다니고, 난 좀 멀지만 또 통근은 다니니까.
아. 오빠 너무 멀어, 근데. 응. 지금은 여덟 시. 블로그를 하려고 합니다. 계란, 키위, 고구마, 요거트, 호밀빵, 땅콩입니다.
뭐 하는 거야?
브이로그. 먹어보겠습니다. 양파랑 같이 먹어야 돼?
응. 적당히 매콤.
음! 음? 엄청 맛있는데?
어?
엄청 맛있는데?
그래?
너무 맛있어! 회사에 도착했습니다. 왜 이렇게 초췌해 보이지? 다크서클. 오늘은 구 주차예요. 뭔가 팔 주차보다 훨씬 편해진 느낌? 아랫배도 지난주보다는 괜찮은 것 같고. 라따뚜이표 목살 제육볶음에 그리고 어머님이 어제 주신 냉이국 그리고 야채들. 진짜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대체 무슨 생각으로
오늘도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
이런 그 말입니까?
보고 있는데 너무 예쁘네.
그러게 왜?
상해죄라도 있는 줄 아시오? 총관령 사유하면 처벌받는 법이 있습니다.
나는 인륜을 어지럽힌 자를 벌해 청수현의 기강을 바로.
너무 맛있다. 오늘은 오십이 킬로그램 네요.
맞아, 맞아.
그것 좀 받아보려고 체험단. 아.
어, 좋은 팁 감사합니다.
아이파크몰 와서 외근 왔다가 빵 털어가는 저예요. 호비 베이글이랑 본토 그리고 어메이징 오트. 맛있겠다.
응?
따라따. 따라라라라라.
음.
어?
응?
맛있네? 도착. 따라라라따.
오, 향 좋아. 향 좋아, 향 좋아.
와우. 좋은데? 좋은데?
먹어봅시다.
아, 오, 뭐야, 의자가. 인덕션은 비싸.
인덕션은 전기세를 많이 먹어.
요리할 때도 조금만 띄면은 열이 바로 끊겨가지고
막 shaky shaky 이런 거 못해.
불이 너무 세다. 그럼 띄어서 조절하잖아. 그게 안 돼. 그냥 아예 불이 아예 없어져 버려. 일 센티미터만 띄어도 불이 없어져 버려. 인덕션.
너무 가득이면. 먹어보자. 마셔봅시다.
이렇게 하면 맞나?
음, 그냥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우와! 우와!
진짜 얼었어.
연인.
연인. 다음은 비치 공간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거 약간 배경화면인데. <laughs> 이야.
보통 이런 돌담 위에 지붕을 바로 얹지 않고 저희 틈을 줘가지고 빛을 들어오게 한 건데, 저기 보면은 창문을 수직으로 길게 한 이유가 나무를 안에서도 볼 수 있게끔.
아, 어. 아, 그런 거구나.
그리고 위에 있는 지붕이 가벼, 무거워, 무겁게 느껴지지 않게끔 살짝 저렇게 빈틈을 둬서 창을 낸 다음에 햇빛이 들어올 수 있게끔 했다고 합니다.
어. 아, 어. 어. 좋은데?
왜?